맨날 업으라 그래. 다 가니까 이모 삼촌. 어, 착해. 너무 좋아요, 동물원. 산이도 뭐 줄까? 하라고. <laughs> 어? 안녕하세요. 어? <laughs> 어, 그 누구야? 맨날 업으라 그래. 산이. 어머머, 이거 봐. 헉, 누구야? 어? 안녕하세요. <laughs> 윙크. 아. 아, 냠냠냠. 어, 국자. 국물, 아, 암. 아니, 국물, 아, 암. 국물, 암. 오, 신어봐. 이거 뭔데, 왜? 이때 왜 화내? 걔한테 왜 화내? 타니? 꽥? 꽥꽥? 뭐해? 뭐해? 야다다? 타니, 앉으세요. 어이구, 쪼리. 어, 어디 가게? 아, 안녕. 빠빠이. 산이, 엄마 봐봐. 귀엽게 하고 왔어? 걸음마, 걸음마, 걸음마. 산이 나온다. 아? <laughs> 산이 나온다. 여기 봐봐, 산이. 어, 위험해. 아야, 아야, 아야. 어, 위험해. 어? 저것도 주세요, 다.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주세요. 주기. 박수! 박수 또 눌러봐. 우와. 박수! 산이 박수. 아이, 잘한다.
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.
삐.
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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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
토끼야! 토끼야! 안녕? 말해봐, 사니. 토끼도 알려주세요. 아이고, 토끼 아프다. <laughs> 깡총, 깡총. 오, 뽀뽀해주세요. 뽀뽀? 고장났다, 토끼. 토끼 뽀뽀해주세요. 사랑해요. 어, 토끼 뭉개면 안 되는데. 아이고, 숨 막혀. 아이고, 숨 막혀. 아이고, 숨 막혀. 고장났다. 고장났다. 안 돼, 토끼 아파. 못 움직이게 하는 거야? <laughs> 너도 숨 쉬어. 산이도 숨 쉬어.
왜?
왜 그러냐고?
많이 받았습니다. 지금도 그렇지만 이제 커서도 그런 일이 없도록.
나는 이렇게까지 힘들다고 얘기하는데 왜 내 마음을 모를까?
계속 졌어. 그치? 지지. 소리 지를 때마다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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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내 이빨, 어, 내
어, 어떻게 어떻게.
엄마 바라기네.
이빨. 야, 내 이빨.
진짜
어, 야, 이빨.
엄마 이 강냉이 털어버리네 그냥.
<laughs> 진짜야, 깨치면서.
엄마 바라기.
어, 박수 쳐, 그리고. 나 다쳤다고.
이모한테 올 것처럼.
간다, 간다.
진짜 대놓고 싶었는데
오.
이모한테 올 것처럼.
오!
우와, 뭐야?
표정 봐. 산이 표정 봐.
우와.
어. 어? 삼촌이 몇 시간 놀아준 거보다.
사나.
산아.
절대 안 가. 삼촌한테 절대 안 가.
삼촌. 삼촌.
아빠가 화내고
삼촌은 또 누구한테 갈 거예요?
사나, 사나.
소리 지를 때마다.
음. 어, 다 가니까 이모 삼촌이랑 다 가니까 또 이래. 어, 산이.
음.
어, 자고 일어나니까 할머니한테 도착했네. 아우 착해. 산이 아우 착해 최고.
아짜, 아짜. 너 혼자 걸어볼래?
일로와, 엄마한테 와.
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그렇지.
하나, 둘, 셋, 넷. 나를 쳐다보면 어떻게 중심도 잘 잡네? 중심도 잘 잡네?
아, 마중 나왔었네.
어, 왕할머니랑.
산이랑.
어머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
어, 할머니가 둘이네.
안녕. 안녕. 해봐 너도.
그렇지, 그렇지. 또 밀어, 밀어.
따라 하긴 하네.
어, 아, 잘하네, 잘하네.
그러니까 이제 다 따라하네.
어구, 어구. 간다, 간다. 와. 또, 또 해봐. 또. 쿵쿵쿵쿵. 어, 오른손으로 잡고.
응.
아니, 여기 이거, 이거 봐. 또. 해봐. 이렇게 굴려봐. 오로로로로로. 오!
잘한다. 잘한다.
야, 박수! 좀 봐. 이. 그렇지. 에투. 에투.
할머니한테 어허. 위험해? 안 돼, 그걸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가을이지, 가을.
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아이고. 하나, 둘, 셋, 넷. 아이고. 아이고, 아무리 요동을 쳐도
어, 빠빠이.
차들 많이 빠지네.
차, 지나가세요.
어, 야, 사 대가 같이 간다, 사 대가.
산이 빠이빠이.
아, 슬비야. 봐봐. 사 대야. 일 대, 일 대, 이 대, 삼 대, 사 대.
하나, 둘, 셋.
안 웃어, 이제.
자.
<laughs>
야, 날라다니지, 너.
아, 말이 많다.
이선. 할머니도 쳤다. 이선.
우리가
뭐?
<laughs> 야.
야, 너랑 닮았어.
<laughs> 와, 타조다, 타조.
어?
오. 오.
일로 와. 해. 어머, 얘 놀랬다.
<laughs> 쳐다보는 거 봐.
산이 놀랬어.
야, 너, 너, 너 쳐다보듯이 쳐다본다. <laughs> 야.
둘 다 놀랬네.
꽉꽉꽉꽉꽉. 꽉꽉꽉 얘들.
귀 좀 봐, 귀.
귀가 엄청 커.
와.
귀가 개 귀가 여우 어디 있어? 아,
거기. 안녕. 안녕. 우, 안녕. 우. 두 손 안녕. 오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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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너무 좋아요, 동물원. 눈. 눈.
아이고.
달래.
야, 옆을 줘봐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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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 아기 염소 줘볼까, 풀?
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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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철사 먹는다.
쓴 거야, 쓴 거.
염소 풀 먹었다, 그지? 안녕. 나온다.
공지 소리 내면
다섯 마리 많네.
산이도 뭐 줄까?
어. 아, 아, 아.
안녕한다.
어, 빠이빠이 하는데.
뭐 하는 거야, 산이? 응? 어이구, 아이, 지지. 일어나. 일어나. 산이. 좋아. 이그 사고 쳐놓고 물. 산이 어디 앉은 거야? 응! 똥 싼 거 같은데? 너 똥 쌌지? 너 똥 쌌지? 응. 안녕하세요.
응.
안녕하세요.
아. 아.
아무도 너 안 봐. 입으로 하지 마. 입 안 돼. 입 주지. 빠이빠이. 안녕하세요. 옳지. 감사합니다. 응. 어, 움직인다.